순정 터치는 정상적으로 다 되는데요. 내비게이션 화면에 터치가 안됩니다. 같은차 다른느낌. 안녕하세요, 오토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자, 십오 년식 포드 쿠가 차량입니다. 자, 준중형 알브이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은 어떤 작업을 진행하게 되었냐면은 피디아이로 달려있는 내비게이션 화면 터치가 전혀 먹지 않아서 수리 입고되었습니다. 순정 터치는 정상적으로 다 되는데요. 내비게이션 화면에 터치가 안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 순정 터치는 먹는데 피디아이로 달려있는 내비박스 터치가 안 먹습니다. 자, 이 경우는 안에 인터페이스나 뭐 쪽보드 어떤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거고요. 자, 점검을 해보니까 안쪽에 터치 관련한 쪽보드 쪽에 문제가 생겨서 교환 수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수리가 완료되면 정상적으로 동작이 되는 차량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오 년식 포드 쿠가 차량입니다. 자, 피디아이로 달려있는 내비게이션 터치가 안돼서 수리 의뢰했던 차량입니다. 안에 터치 관련된 보드에 문제가 생겨서 교체 수리 완료하였습니다. 터치가 정상적으로 되시는 걸 볼 수가 있으세요. 자, 내비는 피디아이로 이렇게 안쪽에 아이나비 큐브 엑스원이 달려 있고요. 터치 아주 잘 되시죠? 자, 모든 기능 정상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순정 후방 카메라도 정상적으로 되고 있고요. 자, 순정 화면상에서도 다시 한번 터치 한번 도전해 보세요. 자, 순정 터치는 처음부터 이상 없었고요. 자, 순정 터치도 정상적으로 잘 되시죠? 다시 다시 내비 화면, 내비 화면 뭘로 넘기셨죠?
전원 버튼 두 번 더블 클릭 해주시면 돼요.
보시면 전원 버튼 두 번 더블 클릭해야 된다고 써있네요. 자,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제품이 터치가 안 돼서 사용 못하고 계셨던 건데, 자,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깔끔하게 작업 마무리 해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포드 쿠가 내비게이션 터치 안되는 차량 터치 될 수 있게 수리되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기타 문의사항은 상담전화로 연락 주시고요. 저희가 올려드린 자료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작업 마무리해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토인이었습니다.